네, 안녕하세요. 빌딩 전문 채널 아크TV 최윤경입니다. 지난 거래 사례들을 보면 오래된 주택이나 근생 건물들을 매입을 하셔서 지금 신축을 하려고 하는 수요들이 꽤 있습니다. 건축 비용이라고 하는 게 사실 공사하는 연면적, 연면적의 평당 얼마 이렇게 해가지고 예산을 잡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잡으시게 되면은 처음에 이제 예상했었던 그런 예산보다 훨씬 더 예산이 오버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유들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떤 금액들이 추가로 들어가고 그 금액들을 얼마 정도 고려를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신축을 할 때 제가 만들어 놓은 엑셀이고, 요 자료를 통해서 이제 고객분들한테 어느 정도 비용이 나가는지 저희가 지금 안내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예전에 검토했었던 자료고 그걸 기준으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건축물 해체 공사비입니다. 기존에 이제 낡은 주택이나 건물이 있다면 그 부분을 이제 해체하고 철거하고 신축을 하셔야겠죠. 그때 들어가는 공사 비용인데 사실 이 부분도 좀 만만치 않습니다. 건축물 해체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케이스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신고를 하고 철거를 하는 신고건이냐, 아니면 심의를 받아서 철거를 해야 되는 심의건이냐에 따라서 절차나 기간이 좀 달라지게 됩니다. 기간과 금액도 좀 상이하게 되고요. 신고건 같은 경우는 2달 정도 걸리게 되고요. 심의건 같은 경우는 심의 접수 준비 기간까지 해서 한 3달 정도 걸리게 됩니다. 심의 같은 경우 강남구 같은 경우는 이제 한 달에 2번 있을 때도 있고 뭐 한 번 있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타이밍을 잘 못 맞추게 되면 뭐 4달, 5달까지도 delay 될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신고건 같은 경우는 2층 이하 건축물은 신고건으로 분류가 되고요. 2층 이상, 3층부터는 이제 심의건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3층 이상 건물 같은 경우는 심의건으로 분류가 돼서 심의를 받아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매입을 하셔서 계획하시면 되겠습니다. 철거업체 선정도 정말 중요한데 싸다고 무턱대고 맡기지 마시고 그 업체가 어떤 이력이 있는지, 저희가 의뢰하려고 하는 지역에서 해체 공사를 많이 해본 경험이 있는 업체인지를 좀 파악하고 의뢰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비용 같은 경우는 소형 건물들은 7천만 원에서 규모가 좀 있는 건물들 같은 경우는 거의 한 2억까지도 지금 발생을 합니다. 경사가 굉장히 심하다든가 아니면 도로 여건이 굉장히 협소해서 공사가 어렵다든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 비용도 좀 천차만별로 바뀌기 때문에 견적은 꼭 한 군데만 받아보지 마시고 세 군데, 네 군데 이상 받아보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립니다. 아시는 건축사무소나 시공사무소 쪽에 이제 소개를 받으셔서 견적을 받으실 수도 있는데, 또 그런 것들도 마땅치 않다면 저는 숨고라는 어플을 쓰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쪽에서도 이제 철거 견적을 좀 많이 내주기 때문에 그쪽을 통해서 뭐 여러 업체를 컨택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견적을 비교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어떤 이력을 가지고 있는지는 의뢰하시는 분께서 좀 더 판단을 해보셔야겠죠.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직접 제가 신축을 할 때 비용 절감을 하고자 조금 저렴한 업체에다 맡겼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조금 문제가 한번 발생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철거하는데 기간이 좀 꽤 오래 걸렸고, 이제 일을 많이 해본 그런 업체 쪽에서 내준 견적은 한 1억 3천 정도였는데, 다른 데서 소개받은, 잘한다고 소개받은 업체에서는 7천만 원 정도 견적을 내주더라고요. 인간이라면 <laughs> 어쩔 수 없이 이쪽을 어느 정도는 생각을 하겠죠. 그래서 저는 그쪽에다가 맡겼는데 추가 견적도 한 2천만 원 정도 더 나왔고 기간도 좀 delay 되고 사실 거의 동일한 금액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축물 해체를 할 때 감리가 이제 필수사항이 돼서 건축물 해체할 때도 감리 비용이 들어갑니다. 저희가 이제 검토했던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한 2,500만 원 정도 저희가 잡아놨었고, 지하를 파는 건물 같은 경우는 이제 지반조사나 토목 설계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토목 설계 비용, 지반조사 비용도 한 2,500만 원 정도 저희가 잡아놨습니다. 토목 설계를 하면 이제 토목 공사 비용도 들어가겠죠. 토목 공사 같은 경우는 비용도 정말 많이 들고 가장 기초기 때문에 공사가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현장에 따라서 토목 공사 비용도 아까 그 건축물 해체 공사 비용처럼 많이 들쭉날쭉합니다. 시공사를 통해서 턴키로 진행을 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토목공사 비용들도 토목공사 업체들을 좀 찾아서 많이 견적을 비딩 하시고 나서 공사하시는 것을 좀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추가로 굴토를 해야 되니까 굴토 심의비가 들어가겠죠. 그거는 저희가 한 500만 원 정도 잡았었고, 건축에서 가장 중요한 게 설계잖아요. 건축 설계 비용 같은 경우는 설계사무소마다 정말 천차만별이에요. 건축물의 면적에 따라서도 달라지지만 그 건축사무소의 포트폴리오나 아니면 설계 퀄리티, 그런 명성에 따라서도 조금 달라집니다. 많은 설계사무소를 컨택을 하시면서 본인에게 맞는 그 설계사무소, 설계사를 만나서 계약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공사를 시작하게 될 때 건축에 대한 건축 감리 비용도 들어가게 되고 설계한 디자인에 대한 디자인 감리 비용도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개를 한 번에 하는 업체들도 있기는 한데 저는 이제 각각 맡겼었고요. 건축 감리 비용은 한 6,500만 원 정도 잡았고 디자인 감리 비용은 한 5천만 원 정도 잡았습니다. 디자인 감리비 같은 경우는 보통 설계사무소에서 맡아서 감리를 하게 되는데 이게 설계비랑 묶어서 같이 계약을 하는 경우들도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업체를 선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공비 같은 경우도 저희가 잡아놓은 걸 보면 지금 533평짜리 연면적의 건물을 저희가 신축을 하는데 이제 공사 면적이 655평이거든요. 그러니까 공사 면적이 한 120평 정도가 더 늘어난 거죠. 근데 연면적에 그냥 곱하기 뭐 900만 원, 1000만 원, 1100만 원 이렇게 해서 시공비가 나오지는 않거든요. 공사하는 면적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이렇게 추가되는 공사 면적에는 테라스나 아니면 뭐 루프탑, 서비스 면적들, 기계식 주차장 같은 이런 것들이 이제 모두 공사 면적에 포함이 됩니다. 그 면적으로 시공 비용을 산정을 하셔서 예산 플랜을 좀 짜셔야지 나중에 이제 오버되는 게 없이 신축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신축을 하시게 되면 이제 신축하는 기간 동안에 저희가 어쨌든 소유권을 이전을 해오고 대출을 실행을 해서 신축을 하게 되잖아요. 담보대출이던 건축자금에 대한 대출이던 그 부분들이 잔금을 치르고 나서 신축을 완료하고 그 다음에 임대가 될 때까지 계속 지출되는 그런 비용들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좀 러프하게 좀 잡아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은 한 1년으로 잡았는데 실제로 계획을 하게 되면 1년에서 한 1년 6개월 뭐 요 정도까지도 보고, 신축 기준으로 리모델링 같은 경우는 뭐 6개월이 걸리는 건도 있고 8개월이 걸리는 건들도 있기 때문에 예상 공사 기간을 어느 정도 잡고 거기에 너무 타이트하지 않고 좀 러프하게 뭐 한 두세 달 더 넣어서 이자를 좀 산정을 하게 되고요. 그 이자까지도 매입 원가에 포함돼야 되는 금액이고 저희가 준비해야 되는 금액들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도 좀 같이 고려하셔서 계획을 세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준공이 완료되게 되면 건축물을 취득하는데 취득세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건축물 원시 취득 같은 경우는 3.16%입니다. 통상 이제 도급 금액 있잖아요. 저희가 공사 계약한 금액, 그 금액의 3.16%가 취득세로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들이 다 이제 공사를 하시게 되면 들어가는 그런 신축 비용들이고, 자료를 검토하시고 신축을 검토하실 때 그냥 내가 400평짜리 건물을 지을 거니까 400평에 공사비 뭐 한 900만 원 아니면 1000만 원 해가지고 한 40억 잡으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그거보다 상당히 더 많이 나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좀 사전에 계획이 돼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부분들은 어떤 업체에 가서 모두 다 해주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저희 업체는 일단 그냥 공사비 그냥 얼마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보다는 현실적으로 나오게 되는 이런 금액들을 좀 안내하는 편이니까 이렇게 참고하셔가지고 신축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제가 지금 방금 안내 드린 거 외에 크게 비용이 발생할 것들은 거의 없을 거고, 이제 짜잘짜잘한 몇백만 원 단위 비용들은 조금씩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도 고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뭐 민원이 발생했을 때 또 협의해야 되고 이런 부분들도 사실 있지만 이거는 뭐 일어나지 않은 그런 일들이기 때문에 미리 걱정하시고 준비하시는 건 조금 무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한 요 정도 금액을 같이 좀 어바웃으로 잡고 가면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 땅 같은 경우는 대지가 한 200평 정도 되는데 신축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청담동이었기 때문에 저희가 좀 예산을 러프하게 잡고 좀 건축에 힘을 많이 준 예산인 거고, 이거보다 좀 많이 절감할 수 있습니다. 다행히도 지금 장마가 좀 어느 정도 누그러들어서 공사를 많이 못하는 기간들이 좀 많이 줄기는 됐습니다. 지금 신축하시고 계신 분들도 계속 화이팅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물 보셨으면 좋겠고, 새로 신축을 계획을 하시는 분들도 이런 부분들 잘 고려하셔가지고 예산에 차질 없게 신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부동산 중개법인이긴 하지만 신축에 대한 컨설팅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뭐 컨설팅이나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 좀 방향을 못 잡으시는 분들께서는 간단한 컨설팅 그런 부분들도 저희가 같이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의뢰 주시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